경기도에서 유튜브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만났네요. 유미유미 TV를 소개시켜드리고 바로 쇼츠 영상 찍는 방법부터 배우기 시작합니다. 수녕이네 한입속 누룽지 지퍼백 제품으로 피자를 만드는 영상을 짧게 편집하는 법을 알려드렸죠. 한입속 누룽지 위에 냉장고에 있는 스파게티 소스와 소세지, 피자 치즈를 올리면 끝입니다. 그대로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넣고 피자 치즈만 녹으면 피자 완성. 그런데 요즘은 한입속 누룽지 소포장 주문이 지퍼백 제품보다 많아졌어요. 수험생은 학원 갈 때 가방에 쏙, 낚시, 캠핑, 여행 갈 때 주머니에 쏙, 식사 대용이나 비상식량으로 딱이죠. 수녕이네 누룽지는 무농약 친환경 농가의 나락을 구매합니다. 힘들게 무농약 친환경 인증 받으시려고 애쓰시는 농부님들 항상 감사드리며 응원합니다. 쌀은 도정한 지 7시간이 지나면 산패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1분도로 즉석 도정해서 100% 현미로만 누룽지를 만듭니다.